원신은 씹덕 게임이다. 호요버스의 씨이오 료이가 공인한 캐릭터가 주로 귀여운 애니메이션 소녀이기 때문에 이러한 종류의 게임은 오타쿠 게임이 맞다. 그래서 귀여운 애니메이션 소녀가 얘네 말하는 거 맞죠? 최근 마침내 프리나가 출시되며 남캐 연타를 쳐맞고 있던 원붕이들의 환호성이 커지고 있는 것인데, 아무튼 오늘은 여캐에 대해 알아보겠다. 십덕 게임인 원신에는 다양한 취향에 따른 다양한 여캐들이 존재하는데 크게 성인형, 잼순형, 로리형으로 나눌 수 있고, 그 중에서도 특히 많은 비중을 차지한 것은 잼순형으로 무려 스물다섯 명이 존재하며 넓은 캐릭터 스펙트럼으로 아담한 취향이나 넓은 마음씨를 사랑하는 부류들까지 모두 수용할 수 있는 것이 이 부류의 특징이다. 호두와 요이미야를 보면 쉽게 이해가 갈 것이다. 특히 호두는 일부에서 아야남캐 취급당하는 경우도 존재하며 원석학님들의 측량에 따르면 약 삼 픽셀 정도라고 한다. 참고로 가모는 팔 픽셀 정도다. 다만 이처럼 상체가 빈약한 친구들은 하체가 튼튼한 경우가 많은데 호두의 허벅지, 아야카의 야벅지, 프리나의 부벅지 등 원붕이들 페티시 유발시키는 하얗고 폭 신말랑해 보이는 맨다리의 수상한 행위를 하고 싶다는 파렴치한 원붕이들도 존재하였으며 저 마시멜로우 같은 허벅지의 무릎베개라도 빼보는 것이 수많은 원붕이들의 소망일 것이다. 구름빵 같은 부드러움과 안락함에 내 기분마저 둥실뭉실해질 것이라 본인은 믿어 의심치 않는다. 다만 아야카의 경우에는 아쉽게도 긴 치마기장 때문에 맨 벅지가 드러나 있지 않은데 대신 하단 앵글의 속옷이 보이는 파렴치한 행동이 가능하였으나 반바지 비스무리하게 검열 먹어 아쉬운 사람들이 많을 텐데 캐릭창에서는 희미하게나마 검열 이전의 아야카를 감상할 수 있다. 넓은 마음씨를 가진 캐릭터에는 귀여운 요미와 의외로 여조 숙녀 노엘장이 똑같이 십사 픽셀을 기록하였으며 잼순이 특유의 풋풋함과 따뜻한 마음씨를 동시에 느낄 수 있다. 기모노 아닌 반모노의 속옷 대신 붕대를 두른 참한 의상까지 명랑하고 상냥하기까지 해서 먼저 말 걸어주기까지 하니 여자와 대화 몇 번 못해본 본인으로서는 요이미야를 볼 때마다 뭔가 가슴 속에서 뭉클해지는 감동이 있다. 늘 해맑게 웃으며 말 걸어주는 요미장을 보고 있자니 이십 년이 넘어가고 있는 모솔하다 인생을 잊을 수 있어 기쁘다. 다만 일부에서는 게로라는 캐릭터 컨셉과 그녀의 밝은 사교성이 아다 폭격기 같다는 이유로 각종 음해를 당하고는 하는데 우리 요미 그런 사람 아니다. 다만 요이미야보다도 더 취급이 슬픈 캐릭터가 존재하는데 일부 마이너 팬층들을 제외하고서는 리월역 라이브하우스에 거주하며 기타 치는 폭염나무 같은 이명으로 불릴만한 난해한 헤어스타일 때문에 신염이라는 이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구라구라 꽃이나 폭염나무 등의 몬스터의 이름으로 불리는 경우가 많다. 이 때문에 신염의 헤어스타일을 바꾼 여러 짤들이 돌아다니며 뭐가 됐든 원조 신염보다 낫다는 여론들이 많다. 미호요도 이를 알았는지 이 점 팔 버전 금사과 이벤트에서는 신염이 머리를 푸는 장면이 나오게 되는데 역시 사람은 머리빨이 중요하다는 것을 많은 원붕이들에게 깨닫게 해주었다.
다음은 성인형으로 태산 같은 마음씨와 해 같은 골반의 여성의 신체적인 특징을 사랑하는 대중적이고도 정석적인 취향이라고 볼 수 있으며, 잼순형들은 또래의 여자친구로 사귀고 싶은 느낌이라면은 성인형은 미래 아내분의 모습으로 육아 계획까지 다 짜놓고 싶은 느낌이다. 특히 굴곡진 몸매로 유명한 캐릭터에는 신학이 있는데 우선 이분에 대한 것은 이 친구들과 함께 알아볼 것이고, 겉으로는 엄격하지만 속은 굉장히 따뜻한 엄마 같은 진간장님과 우리를 항상 귀염둥이라 불러주는 리사 누나, 나미코 누나 등 원붕이들 행복사 할 만한 여캐들이 많이 존재하지만 원대남들의 영원한 누나는 A 누나라는 것에 대부분의 원붕이들이 이견이 없을 것이라 생각한다. 남캐 가득했던 일 점 영 버전 직후의 원신을 직지발검술 하나로 평정해버린 A 누나가 문득 새삼 대단해 보이는 것은 물론이고 된장 연분들 대거 양성시킨 매출 이조 오천억이라는 대기록까지 세우게 된다. 그녀의 모성애 가득한 복장을 보고 있으면 내 마음도 따뜻해지고 마음을 사로잡는 인간미까지 존재하시니 난 예쁘잖아 한 번이면 모든 것을 용서할 수 있을 듯한 기분마저 든다. 게다가 여캐들 가득했던 이나즈마의 신이라 시간이 지날수록 재평가를 받고 있으며 다른 속성들 대부분이 성비가 이 대 일 정도인 것에 반해 번개 속성은 성비가 무려 오 대 일이라서 원신 성비의 수호자는 대쇼군님인 것이 학계의 정설이다. 다만 쇼군님뿐만 아니라 유라의 허벅지에 터질 듯이 튀어나온 디테일이나 신황 누나의 타이즈 옆트임은 원붕이들을 미치게 만들기에 충분하였으며 데이아 누나의 복근과 배꼽을 좋아하는 사람들도 많았다. 다만 여기서 드는 의문점은 데이아나 캔디스, 코코미, 시노부는 배꼽이 있는데 왜 신학이나 닐루 등은 배꼽 없는 호문쿨루스인지 솔직히 이놈들의 검열 기준을 도저히 모르겠다. 아무튼 이 유형에는 한 가지 단점이 존재하는데 턱선이 수상하리만치 뾰족해 보인다는 것으로 특히 각도에 따라서는 초신스님 빙의해서 턱앞 프레스가 가능해 보일 수준이라서 아쉽다는 평들도 여럿 존재하며 일부에서는 닭장 치우라는 여론도 존재한다. 다만 단순한 체형들을 넘어설 정도로 엄청난 복장을 갖추고 있는 캐릭터들도 존재하는데 하반신의 팬티 스타킹을 넘어 전신을 타이즈로 둘러버린 파렴치한 복장으로 화면 보느라 나빠진 원붕이들의 시력을 되살리는 데에 큰 기여를 하고 있으며 가히 검열계의 불사 대마왕 같은 존재들이라고 볼 수 있다. 특히 모나나 가무신학 등은 지금 나오면 똑같이 출시될 수 있을지 의문이 들 정도로 눈이 건강해지는 복장을 갖추고 있으며 솔직히 신학은 산속에 사니까 볼 사람이 없어서 납득한다고 쳐도 가무는 거진 서울거리에서 전 신타이즈로 나돌아다니는 격이라서 여러모로 제정신 아닌 복장임은 분명한데 머리에는 불에다가 무릎베개 잘할 것 같은 허벅지까지 있으니 가무맘들이 환장할 수밖에 없는 것도 납득이 가는 부분이며 신학은 성인 여캐들 중에서도 엄청난데 전신 타이즈까지 입혀놨으니 시발 이후의 말은 생략하도록 하겠다. 또한 가무와 신학을 동시에 키워낸 리움진군님을 숭배하는 원붕이들도 생겨나고 있다.
어린아이의 체형으로 특히 나히다 같은 안쓰러운 서사가 존재한다면 보호심과 동정심의 인기가 폭발하는 듯하다. 대부분은 귀여워서 뽑는 사람들일 것이고 일부의 농축단들이 존재하는데 현실에서는 받아들여지지 못하기에 인터넷에서만큼은 아주 뒤틀린 광기를 보이는 경우가 많다. 다만 클레의 경우에는 인간보다 오래 사는 장생종으로 정확한 나이가 밝혀지지 않아 사실 진단장과 비슷하거나 그 이상이라는 추측들도 많고 애초에 어린애가 아닐 수도 있다. 그럼에도 디오나에게 언니라고 하는 것으로 봐서는 적어도 정신 연령은 어린애 정도임이 틀림없다. 다만 나히다는 더 큰 문제가 생기는데 공식적인 나이가 오백 살이라 대놓고 못 박혀있어 빼도 박도 못하고 사실 우리보다 약 스물다섯 배 정도 나이가 많으신 분에게 어린애 취급이나 귀엽다고 하는 것이 동방예의지국의 유교피가 흐르는 본인에게 있어서는 좀 머리가 아프게 다가온다. 치치 또한 마찬가지인데 치치가 살던 시대는 선마대전 시기로 적어도 일반적인 인간들보다 나이가 훨씬 많을 것으로 보이며 시발무림에서는 노인과 어린아이를 조심하라 했었는데 이게 사실 티바트를 말하는 것이었다. 다만 치치는 부활 후에 대부분의 시간을 호박안에 갇혀 살았다고 하니 우리가 아가 시절 십 개월 동안을 나이로 치지는 않는 것처럼 이걸 나이로 볼지 안 볼지에 대한 것은 원붕이들의 자유일 것으로 보인다. 귀여우면 된 것 아닐까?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팔 분을 채워야 하니 티엠아이를 좀 뿌리자면 개인적으로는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들지 않아서 좀 불안한데 재밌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